제가 뭐 색을 탐하다라는 주제를 또 어, 이렇게 선정한 것은 역시 화가는 색으로 어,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시각적인 예술이다 보니까. 어, 그리고 또 어, 제 작품이 되게 또 색채가 또 화려하고요. 어, 여성을 모티브로 해서 그리고 있습니다만 그 여성이 간직하고 있는 어떤 내면의 색 플러스 외면의 색 <laughs> 그래서 어, 색을 탐하다라는 주제로 어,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원래 뭐 그림이라는 게 어, 점, 선, 면, 그리고 공간이 있어야지 어, 말해, 말해지는 어떤 그 예술인데, 어, 이제 그 공간 속에, 일차원적인 공간 속에 에, 작가가 구상하고 있는 어떤 그 아이디어를 어떻게 표출하느냐. 아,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색이고요. 음, 색을 에, 어, 칠하기 전에 저는 그 전통적인 에, 못이라는 천을 에, 화판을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어, 제가 구상하고 있는 아이디어를 갖다가 어, 먼저 이제 스케치를 한 다음에 에, 점점 이제 색을 입혀가는데요. 우리가 보통 완성된 작품을 보면 어, 선 같은 경우에는 이성적이고 어, 지성적인 어떤 그런 분별력, 판별력 이런 거를 나타내는가 하면, 또 색이라는 것은 공간을 차지하면서 어, 그 대조되는 어, 그런 걸로 해서 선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색의 어떤 화려함, 그리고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어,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데요. 어, 그래서 어, 보면은 이렇게 그 우리 전통적인 예, 모시, 그 아름다운 그 모시의 색감에 어, 서양적인 재료, 어, 오일을 제가 사용을 해서 어, 서양과 동양의 어떤 그 통일감, 또 이렇게 보면은 뭐, 어, 여성들이 아주 자유롭게 예, <laughs> 포즈를 취하고 있죠. 어, 제가 한결같이 그 추구하는 것은 여성들이 어떻게 하면 자기의 꿈과 희망을 어, 어, 태어나서 어, 여성으로서 가질 수 있나, 그런 어떤 문제에 항상 제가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어, 그 자연과 어쨌든 인간 또 여성, 그 다음에 남성이 어, 서로 조화롭게 예, 결국 예술이 지향하는 것은 또 제 생각에는 그래요. 프리덤인 것 같아요. 자유. 어. 자유라는 것은 우리가 평화로울 때 또, 어, 자유가 진정한 의미가 있고, 그래서 정말 전쟁 없는, 음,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정말 사랑하고 보듬어가는 그런, 어, 해피한 그런 지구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의미로, 어, 여성을 모티브로 해서 제가 작품에 임하고 있습니다.